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보통 기다리는 것을 잘 하지 못합니다. 저도 예전에 정말 기다리는 걸 잘 못했거든요. 그런데 목회를 하다 보니까 어, 기다림이 신앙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후 기다리는 훈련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중입니다. 어찌됐든 보통 사람들 기다리는 것 참 힘들어하죠. 사람들은 누구나 결과를 빨리 보고 싶어하고 또 빨리 마무리 짓고 싶어합니다. 우리 생활 가운데서도 이렇게 기다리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무엇을 사려고 할 때 긴 줄이 있으면 어, 다른 계산대에서 짧은 줄이 있으면 그쪽으로 빨리 가려고 하기도 하고, 또한 차가 너무나 많이 막혀 있으면 이리저리 끼어들기 해서 가려고 하는 모습들, 이와 같이 모든 것에 대해서 기다리지 못하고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죠. 이런 습관은 선교에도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선교사를 파송하고 오래 기다려주지 못하고 빨리 선교지가 부흥되기를 기다리죠. 물론 교회도 예외는 아닐 거고요. 인생길에서 만나는 고난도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고난이 인생에 찾아왔을 때 우리는 이 어려움이 빨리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오랜 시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가장 견디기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죠. 오늘 이 시대 사람들만 이 빨리빨리 문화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지만 옛날 사람들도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들도 역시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라서 빨리 결과를 보기 원했고 또 고난도 얼른 지나가기를 바랬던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을 지은 다윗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살펴보면 다윗이 겪고 있는 고난이 빨리 지나가기를 하나님께 탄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때까지니까 라는 탄원을 이 짧은 구절 안에서 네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이 어느 때까지니까 이 말을 네 번이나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 다윗이 겪고 있는 상황과 시기와 구체적인 사건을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굉장히 오래 기다렸고 마음이 답답한 상황임이 틀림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 다윗이 지금 사울의 칼을 피해서 숨어 다니는 광야 기간이었다면 하나님, 도대체 나는 언제까지 사울을 피해 다녀야 하는 겁니까? 이 고난이 일 년, 이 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이 일을 겪어야 한다는 말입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때에 대한 탄원을 간절하게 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의 기간이 오래될수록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탄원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목청껏 부르짖고 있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 고통과 어려움을 겪어야 되는 것입니까? 이 명분 없는 어려운 일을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까? 어려움을 겪다 보니 다윗의 마음에 무엇이 생겼습니까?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두 가지 두려움이 이 다윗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라고 얘기를 하죠. 이 사망의 잠을 잔다는 말은 지금 이렇게 원수에게 쫓겨다니다가 내 인생이 완전히 끝날까 봐 두렵다는 뜻입니다. 한 번도 사람답게 살아보지 못하고 숨 한 번 제대로 쉬어보지 못하고 이대로 끝날까 봐 두렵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두려움을 느끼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과하다 보면 고난의 끝자락에 서서 소리 한 번 질러보지 못하고 어깨 한 번 제대로 펴보지도 못하고 인생이 그대로 끝나버릴까 봐 두렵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두려움이 이 다윗을 둘러싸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칼을 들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원수가 이겼다고 소리 지르는 것을 직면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보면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는 저 원수가 나의 숨통을 끊어놓고 승리했다라고 소리칠까 봐 두렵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고백은 다윗의 실존적인 고백이고 동시에 오늘 우리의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사망의 잠을 잘까 두렵고 원수가 소리 지르며 기뻐할까 두려워하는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신앙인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다윗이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그 증거는 바로 이 두려움의 끝자락에서 무엇을 잡았느냐 하는 데 있어요. 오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여러분, 상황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는데도 다윗이 두려움의 끝에서 붙잡았던 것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다윗은 붙잡았던 겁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겪든지 고난의 한가운데를 지나가든지 우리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방법을 나에게 주신 직접적인 선물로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지금 내 손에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는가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판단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판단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값없이 내어주신 그 사랑 이외에 어떤 사랑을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아들, 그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놀라운 사랑 하나만을 기억한다면 지금 겪고 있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고난과 어려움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 이 터널이 영원히 끝나지 않아서 사망의 잠을 잘까 두렵고 원수가 우리를 이겼다고 소리지는 것이 두렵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원수를 보지 마시고 우리의 고통과 환경을 살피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셨다는 그 사랑의 확증을 마음 깊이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내어쫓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어요. 우리 인생에 많은 두려움이 오는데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나서 입술의 고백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다윗이요, 찬송하는 입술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탄원하던 다윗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음으로 이제는 더 높이 날아오르는 것을 우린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영혼의 해방을 누리고 있는 것을 우린 보게 되는 겁니다. 상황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는데 그의 입술이 탄원에서 찬양으로 바뀌어졌어요. 우리에게도 이런 기적적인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상황의 변화는 나 자신의 변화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바뀌지 않는데 상황을 바꿔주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먼저 바뀌고 마음의 생각이 변화되고 입술이 찬양하는 입술로 바뀔 때 그때 상황도 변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면 주의 사랑을 의지하고 입술의 찬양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상황이 차츰차츰 변화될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찬양의 입술을 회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렵고 힘든 괴로운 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쉽게 지나가지 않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 입술에 탄원의 입술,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의 입술로 나아갈 때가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붙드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탄원이나 원망의 입술로 가는 것이 아니라 찬양의 입술을 회복하여 하나님을 온 맘 다하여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붙듭시다. 그때 우리의 탄원의 입술, 불평의 입술, 우리의 원망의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변화되고 회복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